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. 오늘도 열랩을 해볼까요? 만렙 캐릭터 하나 더 늘었어요. 네세나찰. 다른 캐릭터들도 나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, 나름이지만요. 우리의 암살자 세이카 10을 봅시다. 왠지 점점 포스가 생기죠. 무기가 빛나고 있고 무기가 점점 화려해지고 있어요. 돈은 아직까지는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하트가 좀 부족해요. 아, 그리고 투기장 시즌 전체 랭킹 보상으로 이 캐럿이 왔네요. 이 캐릭마다 다 따로따로 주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일주일이든 한 번씩 이렇게 보상을 해주니까 적어도 한 번씩 지금 15개 정도 받았잖아요. 캐릭이 5개 있다고 치면은 대략 70개. 그리고 등수가 높으면은 더 많이 받으니까 일주일에 100개는 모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퀘스트를 통해서도 퀘스트를 통해서는 하루에 100개니까 일주일이면은 거의 한 800개, 못해도 1000개 정도는 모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 열심히 하면요. 그러니까 이걸 돈 주고 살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저도 지금 만약에 아바타 안 샀으면 여기 몇천 개 있었을 거예요, 벌써. 제가 원래 아바타 쪽을 너무 좋아해갖고 아바타 3호원하고 이렇게 했지. 일단 잡설은 그만하고, 스킬 뭐 안 찍은 게 있나? 왜 반짝이고 있지? 아, 마스터 스킬이 올랐나 보네요. 마스터 스킬 이것도 찍어주고. 이 영상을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. 저 말고도 조회를 해주신 분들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. 정말. 아, 정말 감사해요. <laughs> 이런 영상을 또 봐주시고. 근데 어차피 오늘은 하트가 많이 필요 없을 게, 지금 첫 판씩을 다 깨야 되니까 어차피 5개씩밖에 안 들어요. 10판 때려야 되니까 어차피. 그래서 오늘은 하트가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던전만 열심히 돌 거니까 봐주시고, 레벨업 되면 또 템 만들어야 되는데, 이제 슬슬 좋은 템으로 도배할 때가 됐어요. 이제 40렙 돼가죠. 이제 몬스터도 슬슬 견디기 시작했고, 애들이 이제 슬슬 세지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보스 몬스터는 아마 이제 저를 몇 번의 공격으로 죽일 수 있을 정도로 아마 변했을 거예요. 이제 보스 몬스터들이 원래 한방 데미지가 크거든요. 한방 안 맞는 방법이 많긴 해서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데 어쩌다 맞으면은 데미지가 좀 커서요. 그래서 한 방에 있는 애들이거든요. 보스라는 애들이.
여기서 한 방 누가 썼는데. 그래도 아직까지는 쉽죠. 애들이 좀 견디긴 하지만은 그래도 기술을 두 번 난사하면은 웬만한 애들은 다 죽죠. 이 맵의 특징은 애들이 좀 안 모이는 곳이 좀 있어요. 근데 이 캐릭으로 하니까 되게 쉽네요. 다른 캐릭으로 했을 때는 애들이 안 모여갖고 막 뺑글뺑글 돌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 캐릭으로 하니까 되게 쉽네요. 이렇게 쉬운 걸. 참, 옛날에는 특히 그 채술사가 제일 제일 힘들어요. 모으는 기술이 없어서. 이 보스의 특징은
당신 제법이네. 덕분에 즐거웠어.
근데 보스들이 다 특징이 거기서 거기에요. 거기다 돌진기 있고 이렇게 원형으로 하는 360도 공격이 있고 두 가지 공격으로 그냥 먹고 살거든요. 애들이 다 슈아로요. 특징이 다 똑같아서 뭐 특징 설명할 건 없을 것 같아요. 가끔가다 이제 에피소드 보스가 특별한 행동을 하긴 하거든요. 그런 애들은 제가 소개를 한 번씩 해드릴게요. 지금까지 근데 에피소드 보스들이 어려운 애가 없어서 저도 따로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이제 슬슬 어려운 애들이 나올 거예요. 일단은 계속 깨볼게요. 3월 2일이죠. 피곤해. 오늘 새벽 2시 반이었나요?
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쳐요. 그래야 뒷전이 제법이.
그 삼성 언팩 행사가 있었어요. 갤럭시 S6하고 S6 엣지하고, 발음이 안 되네. 그 두 가지 그 상품 소개? 그러니까 언팩 행사가 있었는데 그것도 실시간으로 봤거든요. 그 새벽에. 뭐 본다고 뭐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은 안 본다고 달라지는 것도 없고, 그래도 왠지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에 보긴 했는데 특별한 건 없었어요. 그냥 생각보다 이쁘게 나왔다라는 정도고, 뭐 이렇다 하게 뭐 특별한 내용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옛날 같았으면은 뭐 하나하나에 다 놀래고 했을 텐데 이제는 뭐 충전이 뭐 빨리 되고 배터리가 오래가고 화면이 뭐 좋아지고 뭐 그런 거에 대한 감흥이 예전만큼 있지가 않아요. 예전에는 오 뭐 저렇게 뭐 충전도 빨리 되고 막 화면도 크고 뭐 저 픽셀이 장난 아닌데 막 그랬을 텐데 이제는 그냥 이쁘네 못생겼네 라고 그렇게 그냥 두 가지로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어차피 기능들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 지금 생각을 해서 이제는 그냥 뭐 보기에 이쁘냐 안 이쁘냐 그런 걸로만 따지는 것 같아요.
참 안타깝죠. 안타까운 건지 아니면 이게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는데 뭐 보기 나름이겠죠. 근데 이번에 갤럭시는 정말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. 갤럭시 그 S도 S지만은 이번에 그 엣지가 그 양쪽 양 사이드가 엣지가 들어갔더라고요.
당신 제법이네. 덕분에 즐거웠어.
그래서 그 아이폰 6처럼 아이폰 6도 이게 엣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양 끝으로 이게 좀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알이 좀 지긴 했거든요. 그런 것처럼 나와갖고 안 그래도 위아래 그 디자인이 비슷해서 이번에 표절 아니라고 말이 많은데 그 엣지까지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쁘긴 정말 이뻐요. 근데 표절로 또 크게 또 얘기가 되진 않을까 싶긴 해요. 진짜. 게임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 다른 얘기하고 있죠. <laughs>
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쳐둬. 그래야 구경하는 재미가 있지.
게임 영상이 뭐 이렇다 하게 뭐 어려운 애들이 없어서 그냥 애들 뭐 한두 번 긁으면 끝나버리니까 뭐라 소개할 것도 없고 어려운 애들도 없고 저라서 그렇게 느끼는 건가? 이거 다들 새로 본 몬스터들 거잖아요. 그죠? 이 파란색 애들이 좀 짜증나긴 해요. 폭탄을 던지거든요. 수류탄 같은 걸 던지는데 바닥에 이렇게 빨갛게 표시가 돼요. 거기에 이제 수류탄을 던진다는 뜻이니까 수류탄 던지면 바닥에서 불이 올라와요. 그래서 한동안 불에 타고 그것 때문에 데미지를 입는데, 그러니까 그 빨간색 바닥에 생겼으면은 얼른 도망치는 게 좋아요. 데미지를 받기 싫으시면은. 근데 빨간색이 생겼다 하더라도 그 터지기 전에 애들을 이렇게 때리면은 그 빨간색이 없어져요. 터지기 전에요. 터진 후에는 알짤 없고요. 이번 보스는 뭐냐. 얘 뭐 볼 거 있나. 몬스터에버에서 많이 보던 놈이라 뭐 특별할 건 없어요. 얘도 뭐 돌진기 있고 한 바퀴 돌아서 꼬리 치는 것도 있고, 어차피 다 돌진하고 그 360도 때리는 거하고 다 그거예요. 기술들이.
당신 제법이네. 덕분에 즐거웠어.
원거리 공격 갖고 있는 애들이 간혹 나오긴 하는데 그거 말고는 다 똑같아요. 기본 습성이라고 해야 되나? 그 타격들은. 영상 어떻게 매일 올리니까 좀 보기 괜찮으신가 모르겠네요. 나만 좋은 건가? 나만 좋은 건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봐주시면 정말 감사한 거고요. 어이구, 흰색이 많다.
슬슬 던전에 피로 데미지가 많아지네요.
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쳐둬. 그래야 보는 재미가 있지.
하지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던전 피로 데미지의 2분의 1, 그러니까 피로 데미지가 6만이면은 제가 3만이어도 웬만하면 버틸 수 있다는 거. 2배까지는 어떻게든 컨트롤로 커버가 가능해요. 2배 이상은 힘들지만은 이건 제가 수십 번 해본 데이터를 근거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믿어도 좋아요. 2배에서 2.5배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뭐 컨트롤을 할만해요. 2.5배까지는. 근데 그 이상은 좀 힘들어요. 그 이상도 뭐 못 깨는 건 아닌데 시간 때문에 못 깨는 거지, 시간만 널널했으면은 다 깰 수 있어요, 솔직히. 왜냐면 이게 거의 이런 식으로 무적이거든요. 거의 기술 쓰면은. 그러니까 아무리 에너지 데미지가 적다 하더라도, 데미지가 적게 들어도 어차피 난 계속 때리면 되는 거니까, 제가 죽을 때까지. 그러니까 솔직히 큰 상관이 없어요. 그냥 오래 걸린다 뿐이지. 긁어라. 찌르 끝.
당신 제법이네. 덕분에 즐거웠어.
이제 아바타를 슬슬 하나 사줄 거예요. 또 이쁜 아바타가 요즘에 안 나와서 제가 이 체술사 캐릭으로만 한 3, 4캐릭 갖고 있다 보니까 이제 아바타가 다 겹쳐요. 그래서 새로 사주고 싶은 애들이 없어서 이쁜 애는 다 샀거든요 벌써. 레벨업 했네. 아바타 하나 사줘볼까요? 지금쯤이면 아마 다들 모으셨을 거예요. 아이고 아이고, 잘못 눌렀다. 잘못 눌렀다고 제발. 아이, 느려. 또 실수를 이렇게 결제하지 마세요. 잘못 결제하면 큰일 나요. 그리고 또 그 뭐지? 특히 그 카드가입 등록해 놓으신 분들은 잘못 결제될 수가 있어요. 조심하세요. 아바타를 다 사줘갖고 얘가 지금 싸긴 한데 얘는 안 이뻐. 그 다음 싼 애가 얘인데 얘는 더 안 이뻐. <laughs> 안 이쁘죠? 좀 괜찮은 애가 얘가 이쁘긴 하거든요. 얘하고 얘하고 그리고 얘가 제일 이뻐요. 얘 거의 아바타 중에서는. 이것도 좀 나쁘진 않아요. 이것도 괜찮고 얘도 괜찮고요. 아, 이쁜 애가 안 나와. 다음에 이쁜 애 세일하면 그때 사야겠어요. 현재로서는 땡기는 애가 없네요.
자, 그러면 계속해서 깨봅시다. 레벨업은 일단 뒤로 하고, 어차피 40렙 되면은 다 할 거예요. 템도 다시 맞출 거고, 레벨업도 다 할 거고, 40렙 되면은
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쳐둬.
후딱후딱 합시다.
그래야 뒤쫓는 재미가 있지.
아직도 안 죽었어. 이제 제법 버티네요, 애들이. 내가 대충 대충 때려서 그런가? 방향을 거의 안 맞추고 때리긴 했거든요. 근데 애들이 이제 잘 버티네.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. 나중 되면은 이제 2배나 2.5배짜리 그 던전 돌제 있잖아요. 그때는 진짜 판마다 필살기를 써줘요. 그래도 깰까 말까거든요. 지금 이렇게 기술로 어떻게든 스킬로만 없애는데 EX 스킬을 진짜 시도 때도 없이 써요, 그때는. 원래 이렇게 수리검 한번 날리면은 이 스킬이 다 차거든요, EX가. 그래서 EX 스킬 써주고 또 다음 던전 가서 또 이걸로 채우고 또 써주고, 그런 식으로 매 방마다 썼었어요, 진짜. 지금 뭐 그런 던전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옛날처럼은 그렇게 안 하는데, 옛날에는 어우 이게 뭔지 진짜. 라스트 뻥.
당신 제법이네.
참 쉽죠?
덕분에 즐거웠어. <laughs>
더 이상 방어구를 보유할 수 없습니다. 방어구 재료가 꽉 찼나봐요. 빨리 1업을 해야 그거를 다 쓸 텐데.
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쳐둬. 그래야 뒤쫓는 재미가 있지.
지금 27%니까 한두 판만 깨면 될 것 같긴 하네요.
애들 빨아당기는 힘이 대단하죠. 이 수리검이. 그냥 다 끌고 가요 진짜. 그래서 정말 좋아. 애들 모으는 능력도 탁월하고 데미지도 좋고 타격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니까 EX 게이지 모으는데도 좋고요. 여러모로 정말 좋은 스킬이에요, 저 수리검은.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네요. 생각해보니까 이 촬영할 때 자꾸 밝기를 좀 최대로 해놓는다는 게 자꾸 까먹네요. 잠깐만요. 얘네까지만 죽이고 최대로 해놓을게요. 잠깐 스톱. 밝기 최대. 죄송합니다. 크게 달라진 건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밝기는 최대로 해놓는 게 보기는 편하겠죠. 일단 스킬 좀 기다려주고 최소한 이렇게 미리 던져놓을 스킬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거든요. 이 보스 나왔네요. 이 보스가 특징이 밀고 들어와요. 거의 다 이제 기술들이 바닥을 때리는 건데, 바닥 때리기 전에 원으로 이제 그 범위가 나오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원으로 이렇게 범위가 나와요. 저렇게 때리면서 앞으로 나와요. 한 3번 정도 앞으로 나오고, 그리고 크게는 뭐 이 맵 전체를 거의 터트리는 식으로도 때리기도 하고, 여러 가지 공격이 한 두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제가 이 녀석이. 그러니까 뭐 가까이만 안 가면은, 가까이 안 가고 바닥만 주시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어려운 애는 아니에요.
당신 제법이네. 덕분에 즐거웠어. <laughs>
어디 보자. 17분 찍었는데 지금 현재 58% 레벨업 할 수는 있겠는데 빨리빨리 돼야겠는데, 템 만들고 또 하려면은 또 시간이 모자랄 수도 있겠네요.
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쳐봐. 그래야 뒤쫓는 재미가 있지.
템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, 왜냐면 템 강화도 해야 되잖아요. 최소한 10강은 돼야 할 맛이 나니까. 옛날에 진짜 강화에 강자도 안 했는데 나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강화에 목매고, 이게 여튼 사람이 한번 맛을 보면 안 된다니까요. 뭐든지 한번 맛을 보면 이렇게 꼭 하게 돼 있어요. 그냥 모르는 게 약이라고.
모아주고 터트려주고 다시 모은 다음에 한번 긁어주면 끝! 이런 식이에요. 이 녀석 안 갔네. 아, 여긴 던전이 좀 많죠? 이게 폰으로 하면은 요 스킬 버튼하고 여기 물약 버튼하고 거의 그 바로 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잘못 누른 경우가 간혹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누르는 것도 좀 조심해서 하시고, 폰으로 하실 때 패드는 뭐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조작 실수 같은 건 거의 안 할 거예요 아마. 던져서 자리 잡고 가고 긁어주고 터트린 다음에 필살기 한번 넣어주고, 스킬 쿨 다 차고 다시 날려주고 긁어주고 한 번 더 긁고 펑 하고 터트리면 끝. 이런 겁니다. 원래 이 스킬들 사이에 시간을 1, 2초 정도 더 줘서 한 바퀴 다 돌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.
당신 제법이네. 덕분에 즐거웠어.
전 지금 어차피 죽을 거란 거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다 붙여서 했는데 웬만하면 스킬들 사이에 1, 2초 정도는 틈을 주세요. 그래야 내 스킬들 쿨 타임이 다 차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한 판 더 하면은 레벨업 하겠네요. 얼른 레벨업 하고 싶다. 무기 바꾸고 싶다. 방어구도 바꾸고 싶다. 오늘 40렙에서 방어구랑 무기 다 채우면은 끝나겠네요.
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쳐둬. 그래야 쫓는 재미가
안 죽은 애가 있어. 이런, 꼭 이렇게 혼자 남은 애들이 제일 싫어요. 얘네 때문에 시간을 다 버리거든요. 아까 한 번에 할 수 있던 일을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해야 되는 거니까 꼭 애들 다 모으는 거 확인하고 때리세요. 그래야 일이 편해져요. 그래서 이 수리검 스킬이 좋다는 게 애들이 웬만한 애들이 다 끌어들여서 모으거든요. 그러니까 좋다는 거예요, 저는. 이렇게 중보스 애들은 때리고만 있으면 얘들이 저를 못 때려요. 왜냐면 이 일반 공격으로도 다 캔슬이 되기 때문에. 어제 말씀드렸죠? 어젠가 그젠가. 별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러니까 몬스터들의 이 캔슬되는 지점이 어딘지 잘 파악하시고 캔슬되는 스킬이 어떤 건지 잘 파악하셔서 하시면 가장 좋아요. 뭐 이 게임에 목숨 걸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기왕에 하실 거 좋게 하면 좋잖아요. 그죠?
중보스랑 시간 보내기 싫으시면 이렇게 중간중간 EX 스킬 넣어주는 것도 좋아요. 어차피 금방 이렇게 차니깐요. 이 수리검 한 방이면 금방 차거든요. 엄마 크리티컬로 안 들어갔어. 이렇게 틈을 좀 줘서 하는 게 좋아요. 그럼 바로 스킬 이렇게 쿨 타임 돌아왔죠. 한 바퀴 또 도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하지 말고 시간 이렇게 좀 둬서 하면은 그만큼 이제 시간이 딱딱 맞아 들어가죠. 이 스킬이 4개일 때는 이렇게 그냥 생각 없이 하는데, 이 적을, 그러니까 적의 그 자세를 무너뜨리는 스킬, 그러니까 스턴을 걸 수 있는 스킬이 2개나 3개로 줄어드는 경우가 생겨요.
당신 제법이네. 덕분에 즐거웠어. <laughs>
보스에 따라서. 그럴 경우에는 좀 더 틈을 주고 좀 더 가운데 모션을 더 넣어주는 게 좋아요. 이번에 렙업 했을 것 같은데. 알았어. 이제 보유 안 할 거야. 렙업 해라! 팡. 그렇지. 렙업 했으니까 이제 스킬도 찍고. 어휴, 돈이 27만밖에 없네. 아, 그리고 소켓도 하나 더 늘었겠죠? 소켓도 달고 장착. 그리고 미션 혹시 깨진 거 있나? 하나 또 둘러보고요. 하나밖에 안 됐네. 나중에 또 하면 되지 뭐. 어? 하트가 좀 생겼네요. 여튼 무기 이제 만들어야죠. <clears throat> 이거 말고, 이거 말고. 무기 만들 거 제작. 레어 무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레어 특급 나와라! 전설 나와라! 전설 나왔어요. 오, 미쳤나봐. 전설 나왔어. 나머지는 다 그냥 파란템으로. 전설이 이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. <laughs> 10개 만들면 하나 나올까 말까인데 10개를 여긴만으로 만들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정말 확률 자체가 낮은데 오늘은 좀 운 좋게 나왔네요. 그래서 40렙의 전설이 나와버리면 좀 그런데 나중에 55렙이나 60렙 정도가 나와야 끝까지 쓸 수 있어요. 일단은 기왕 나온 거 이제 좋게 써줘야겠죠. 어디 보자. 옷 갈아입고 무기, 무기, 무기. 무기는 강화 열심히 해야겠죠. 잠시만요. 지금 전설 나와갖고 지금 기분이 좋아요. 나름대로. 그리고 강화부터 하자. 강화, 얼라리야 또 이래. 꼭 이런 데니까 한 번씩 튕겨. 왜. 기분 한참 좋았는데. 한참 못했는데. <clears throat> 학생들이 이제 계약하죠. 오늘. 힘내세요. 제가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힘내세요. 화이팅. 아, 빨리 되라, 빨리 되라, 빨리 강화하고 싶다. 딱 시간까지만 가자. 아, 돈이 모자랄 것 같은데 느낌이. 아, 빨리 좀 되라고. 왜 이렇게 느려. 아, 진짜 정말. 아이, 너무 느려. 아이, 진짜. 이래서 좋은 거 써야 되는 거예요. 아우, 정말 진짜. 그래, 이런 60내 전설이 나와야 나중에 만렙까지 쓸 수 있어요. 아휴, 초월 진짜 갖고 싶다. 이쁘네요, 진짜 초월이. <clears throat> 4분밖에 안 남았어. 진짜 강화하면 끝날 것 같아. 전설이라 뭔가 이쁘죠? 알았어, 꺼져. 꺼져. 강화. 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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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. 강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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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화. 아이, 벌써 이러면 안 되지. 80%인데 81%가 이렇게 실패하면은 참 짜증나요. 67%? 아, 골드 없어. 8강까지밖에 안 되네. 그래서 전투력은 43,000까지 올랐네요. 그래도 다행이다. 강화를 했으니 보상도 받아야 되고, 또 뭐 하려고 했지? 아, 액세서리도 하나 만들려고 했죠? 액세서리도 2개 정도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레어가 나왔네. 나이스.
이번 40렙 되니까 생각보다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네요. 이 정도까지는 안 바랬는데 많이 좋아졌어요. 생각보다는. 그리고 물약도 얘도 이제 버려도 될 것 같아요. 이 물약이 이제 필요가 없고, 물약이랑 마나약은 웬만하면 이렇게 버리거나 하지 마세요. 이거 비싸요, 물약. 이런 거 아까 그 전거 중급 물약이 10개 5만 골드인가 해요. 되게 비싸요. 짜증날 정도로. 28분 지나고 있네요. 지금 운석도 솔직히 이제 넣을 것도 넣고 강화나 좀 할까? 운석을 4강짜리 강화 됐고, 노강짜리 강화 고, 이제 뭐 정비할 건 없어 보이네요. 여기까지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미션들 다 깨면 아마 1렙 정도는 더 업할 것 같아요. 41렙 정도까지. 아마 내일은 41렙으로 시작할 것 같고, 또 뭐가 필요할까요? 물약은 얘한테 받아두고, 지금 투사의 징표가 없으니까 투사의 징표도 얘 하나 받아두고, 이제 뭐 따로 오늘은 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돈이 강화 한 번 더 되니? 66,000? 안 되는구나. 그럼 여기까지 오늘 하겠고요. 생각보다 일찍 끝났네요. 일찍 해봤자 1, 2분 차이지만은. 그럼 아마 내일은 41렙으로 찾아뵐 것 같아요. 지금 퀘스트를 아직 다 안 끝내서 퀘스트 제가 나중에 하기로 했죠. 원래 퀘스트 다 끝내면은 41렙으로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고요. 다음 이 시간까지 조금이나마 기대 좀 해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, 감사합니다.